안녕하세요. 팀 제주도 부러워의 대표 홍재환입니다. 제주도 부러워 목공 공방하고 제주도 부러워 커피에서 나간 카페 산지까지 세 군데 업장이 있고요. 로스팅하고 베이커리하고 목공 공방에서 만들어나가는 여러 가지 소품이나 테이블 같은 거를 제작하고 있는 세 개의 업체가 한 팀으로 이루어져서 팀 제주도 부러워입니다. 커피는 우연히 플리마켓에 커피를 하게 됐었어요. 관광객들 아닌 제주도 지역에 계신 분들이 토요일, 일요일마다 먹으러 오는 거 말고 가게를 좀 하면 어떻겠냐. 그때는 좀 겁도 났지만 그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으로 5년 전부터 시작을 했는데 제주도 부러워 커피를 시작하면서부터 커피를 로스팅을 하기 시작했고요. 지금은 꽤 오래전부터 제주도에 오실 때마다 찾아주시는 손님도 있고 그래서 유지가 되는 편이고요. 일주일에 2번 정도 해서 한 달에 한 8번 정도 로스팅을 하는 로스팅룸이 따로 있고요. 핸드드립 커피는 지금 5,000원을 받고 있는데 한 잔이 아니라 매장에 앉아서 드시면 계속해서 다른 걸 <laughs> 드리기도 해요. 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은 얼음 때문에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커피가 2배 정도 들어갑니다. 그래서 아이스가 1,000원을 더 받고요. 베이커리는 비건빵 하루, 일반 빵 이틀에서 일주일에 3번씩 베이킹을 했었는데 어찌 하다 보니 지금은 매일 비건빵만 하고 있어요. 근처에 요가 하시는 선생님들이 비건이 많으세요. <laughs> 소금빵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소금빵은 하나에 3,000원이고요. 저희가 스페셜하게 버터 풍미의 비건 스프레드 버터 맛을 만들어요. 요즘 뜨는 소금빵을 하고 있고요. 프레첼은 전에 했었는데 그 전에 했었던 거는 일반이었는데 요번에 개발해서 새로 나온 프레첼이 있습니다. 비건 프레첼. 목공은 제가 그 커피를 시작한 게 플리마켓에서 시작을 했거든요. 길에서 시작했었어요. 처음에. 플리마켓 주최하시는 분들은 일을 되게 많이 도와줬어요. 그래서 그 플리마켓을 하는데 어떤 소품이나 뒤에 무대 비슷하게 뭐 차려야 될 것 아니면 뭐 이제 촬영할 때 들어가는 뭐 이런 거를 만들어야 되는데, 오, 그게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요구를 하더라고요. 특히 이제 이렇게 사서 쓰는 나무인데도. 그래가지고 처음에 조그만 거는 제가 조그만 장비들이 있었으니까 시작하면서 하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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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 점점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었죠. 재미있고 매일매일 해도 지겹지가 않더라고요. 팀 제주도 부러워는 한라산이다. 제주도가 아무리 많이 바뀌어도 항상 그 자리에 있잖아요. 항상 오셨을 때 안 없어지고 있는 그런 한라산 같은 그런 가게가 되기 위해서 말해봤습니다. 뚜벅이로 여행 오시는 분들은 동문 로타리나 동문시장을 제일 먼저 찾으시거든요. 동문시장 버스 정류장에서 봤을 때 독특한 가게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. 꿋꿋하게 지금도 있을 거고 앞으로도 있을 가게입니다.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